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요번에 동영상을 한 열흘 가까이 안 찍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좀 이제 아픈 것도 좀 많이 사라지고 큰 붓기도 이제 좀 많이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주변에 못 본 사람들도 좀 보러 다니고 그동안 못다 했던 것들을 좀 하러 다닌다고 나름 이제 제 채널에 오셔갖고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미처 많이 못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동영상을 또 새로 한번 찍어서 올립니다. 예. 어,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수술 이십육 일차. 예. 사 주 채 안 됐죠. 일단은 칠, 사, 이십팔. 예. 사 주를 채우려면은 이틀을 더 있어야 되는데, 예, 일단은 지금 한번 찍어서 올리게 되었는데요. 음, 일단은 정면에서 봤을 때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기존에 죄송하지만 좀 콧대가 좀 약간 높았거든요. 예. 매부리를 깎아내기 위한 수술을 하면서 코끝을 좀 살짝 업 올리는 작업을 같이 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콧볼 축소를 했습니다. 코길이 교정까지 했네요. 예. 그리고 눈 밑 지방 재배치. 예, 일단은 이 자세히 보면은 눈 옆에 이 밑에 수술해가지고 좀 봉합했던 부분, 이 빨간 색깔들 아직 상처가 남아있고, 코 옆에 여기 이건 좀 많이 아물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코 밑에 이게 지금 카메라 렌즈상 이렇게 잘 못 잡히는 거지 막상 실제로 보면은 좀 약간 울긋불긋하게 상처는 아직 남아있거든요. 음, 크게 붓기는 많이 가라앉았는데 아직까지 여기 딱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붓기가 느껴집니다. 일단 성형외과에서 하는 얘기는 어, 한 세 달에서 자리 잡히는 데까지 여섯 달, 그때 돼서야 이제 코가 어떻게 되었는지 나온다 하더라고요. 음, 일단 옆에서 보는 각도로 제가 코를 한번 틀어 볼게요. 얼굴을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세요.
예, 어, 아무튼 아직 제가 동영상을 확인 안 해서 잘은 모르겠는데 코는 대충 이런 식으로 수술이 되었고요. 예, 어, 크게 뭐 이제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근데 귀 관리를 제가 못해서 연골 뺀 자리는 아직까지 좀 약간 욱신욱신한 부분은 있어요. 예, 여러분. 일단 제가 기압이 많이 빠진 관계로 동영상을 못 찍어서 올렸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해 주시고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예, 식사 챙겨 드세요. 저는 또 시간이 돼서 계속 찍어서 올리는 버릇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제 브이로그 뭐 별로 보잘것도 없는데 찾아서, 찾아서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왕 좀 보실 때 저도 구독과 좋아요 좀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